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출장이나 연수 명목으로 해외에 나갈 기회가 간혹 생긴다. 내 경우도 미국이나 유럽 등 평소에 가보기 힘든 지역을 주로 그렇게 다녀왔다. 처음 해외에 갈 때는 짐이 문제였다. 처음 가는 해외이기도 하고 서유럽 사 개국을 돌아보는 일정이라 대형 캐리어에 옷가지를 비롯해 이것저것 챙겨 넣자 공간이 부족해 작은 캐리어를 하나 더 가져갔다. 그런데 도착지에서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두 개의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다. 버스에 싣고 내릴 때 힘든 것은 기본이고 동행인들의 캐리어 틈에서 내 걸 찾아서 손에 쥐는 일도 쉽지 않았다. 게다가 여행 막바지에 가족과 동료들에게 줄 선물 꾸러미까지 생겨 짐이 더 늘게 되니 짐은 물건의 차원을 넘어 마음의 짐이 되었다. 이런 경험으로 나는 아무리 긴 일정이라 해도 짐을 최대한으로 줄여 캐리어는 무조건 하나만 가져가는 것을 원칙으로 삼게 되었다. 퇴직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면서 나는 과거의 낡은 것들을 과감하게 버렸다. 나답게 살기 위해 단순한 삶이라는 원칙 하나만 남기고 그 밖의 습성을 조금씩 비워냈다. 아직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십 년의 세월을 꾸준하게 나를 탐색하면서 살다 보니 비움의 진리를 어렴풋이나마 깨달아 가고 있는 느낌이다. 십구 세기 말 미국에서 활약했던 자연주의 철학자 소로는 월든 호숫가에 작은 통나무 집을 짓고 살았다. 손수 땔감을 장만하고 자연이 주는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며 외부와 격리된 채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살았다. 소로가 이때의 경험을 쓴 월든은 내 인생 후반기 삶의 지침서가 되었다. 월든은 단순하고 간소하게 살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다. 소유를 줄이고 일을 줄이고 생각을 줄이고 이로써 번뇌를 줄여 간소하게 사는 것이 행복에 이르는 지름길이라고 설명한다. 무척이나 공감되는 내용이다. 소유에 집착하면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것은 인생의 진리가 아닐까.
바닷가에 예쁜 조약돌이 아무리 많아도 한 손에 움켜쥘 수 있는 조약돌은 기껏해야 대여섯 개에 불과하다. 혹여 트럭을 가져와 한가득 조약돌을 실는다 해도 그것이 더 많은 만족감을 가져다 주진 않는다. 적당한 수의 조약돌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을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것이다. 나는 가지고 있던 물건들 중에서 불필요한 것은 진즉에 많이 버렸지만 여전히 덜어내야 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도 사부작사부작 움직여가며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다 보니 공간이 전에 비해 한결 넓어졌다. 장롱과 드레스룸, 방구석을 차지하고 있는 옷가지나 이부자리, 기념품 등을 하나씩 정리했고 쓸만한 물건들은 당근마켓에 내다 팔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과감히 버려가며 마법처럼 공간을 넓혀가다 보니 내 마음까지 시원해졌다. 이제 방 안에 물건이 꽉 차 있으면 왠지 숨이 턱 막힐 듯한 갑갑함을 느낀다. 그렇기에 세간살이를 들여놓기 전에 텅 빈 방을 떠올리며 비움의 의미를 잊지 않으려고 한다. 나는 인생의 절반을 나답게 살지 못했다. 명예를 얻기 위해, 권력을 탐하기 위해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시류에 영합했었다. 그렇게 열심히 바삐 사는 것이 삶의 미덕인 줄만 알았다. 그런데 되돌아보니 그것은 삶을 갉아먹는 좀이었다. 그래서 나는 남은 인생을 잘 살기 위해 다 내려놓고 비우자라는 단순한 삶의 원칙을 따르게 되었다. 단순한 삶이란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걷어내고 중요한 알맹이만 골라내는 것이다. 단순하고 간소하게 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깊이 따져보고 삶의 본질에서 불필요한 부분, 즉 군더더기를 과감하게 걷어내는 것이다. 우리 삶의 대표적인 군더더기는 넘쳐나는 물건이 아닐까 한다. 홈쇼핑 채널을 보다가 계획에도 없던 물건을 충동적으로 산다거나 해외여행을 하며 독특하다는 이유로 눈에 꽂힌 물건을 가방이 비좁도록 사온다거나 필요치 않음에도 아무 생각 없이 들이는 그런 물건들이 삶의 군더더기가 되는 것이다.
사막에서 낙타가 쓰러지는 건 깃털같이 가벼운 마지막 짐 하나 때문이라고 한다. 어쩌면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 또한 냉장고나 에어컨 같은 필수품이 아닌 불필요한 쿠폰 한 장인지도 모른다. 대가 없는 공짜 상품일지라도 적당한 선에서 그쳐야지 욕심껏 모으기만 하다 보면 결국엔 짐이 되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수도 있으니 말이다. 니체의 말처럼 알맞은 소유는 인간을 자유롭게 하지만 도를 넘으면 소유가 주인이 되고 소유하는 자가 노예가 된다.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물건을 소유하는 일은 곧 새로운 불행을 짊어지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이다. 그렇기에 불필요한 것들은 그때그때 버려야 한다. 그래야 짐이 되지 않는다. 이는 물건만이 아니다. 복잡한 마음도 수시로 정리하고 청소해야만 한다. 화난 마음도 쌓아두면 마음의 짐이 되어버리기에 불필요한 생각도 감정도 끊임없이 덜어내는 작업이 필요하다. 다이어트나 규칙적인 운동으로 몸속에 있는 묵은 것들을 비워내듯이 나에게 필요치 않은 것들을 조금씩 비워나가면 어느 순간 몸도 마음도 가벼워짐을 느끼게 된다. 그렇게 단순한 삶에 한 걸음 가까워지는 것이다. 심리학자들이 연구한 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 중 사십 퍼센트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한다. 걱정 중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일, 이십이 퍼센트는 아주 사소한 걱정거리며 사 퍼센트는 아무리 걱정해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불가항력의 일이라는 것이다. 즉, 우리의 걱정거리 가운데 구십육 퍼센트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 혹은 걱정해봐야 소용없는 일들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쓸데없는 구십육 퍼센트를 걱정하느라 정작 중요한 사 퍼센트에는 관심도 기울이지 않는다. 걱정도 팔자라는 속담처럼 불필요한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이 현대인들의 걱정거리인지도 모른다. 이는 물건도 마찬가지다. 불필요한 것인 줄 뻔히 알면서도 그 물건에 담긴 추억 때문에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 결혼기념일에 산 건데, 첫 번째 해외여행에서 산 건데, 아이가 첫 월급으로 사준 건데 라는 생각으로 쓰임이 다한 물건들을 계속 보관만 한다. 그 물건을 버리면 과거의 추억도 함께 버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건에 집착하는 것이다.
그러나 정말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라면 굳이 실물을 소유해야 할 이유가 없다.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사진으로 찍어두고 생각날 때마다 꺼내보면서도 추억은 얼마든지 떠올릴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추억을 핑계 삼아 쓰지도 않는 물건을 이고지고 사는 것은 어쩌면 물건에 대한 소유욕을 감추는 일인지도 모른다. 쟁여둔 물건과 설레지 않는 물건들, 소용이 다한 그런 물건들은 미련 없이 놓아주어야 한다. 사람들은 대개 비움이라고 하면 빈 지갑부터 떠올린다. 소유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비움은 어쩌면 결핍이고 빈곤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잔이 비어 있어야 물을 따를 수 있고 타석이 비어 있어야 타자가 들어설 수 있듯이 존재의 본질은 채움이 아니라 비움이다. 방 안이 물건으로 가득 차 있으면 밝은 햇살이 들어올 수 없듯 번잡한 일상과 소유물에 둘러싸여 있게 되면 진정한 만족과 풍성함을 맛볼 수 없다. 가지치기로 웃자란 가지들을 쳐내지 않으면 정원이 아름다운 초목과 화초로 풍성해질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버린다는 생각으로 비움을 실천해 나가다 보면 단순하고 소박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게 된다. 적게 가질수록 아름답다는 말이 진리임을 체득하게 되고 몸과 마음은 더없이 자유로워진다. 돈이 많다고 비싼 물건을 많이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다. 진수성찬을 들고 값비싼 옷을 입고 해외여행을 다니고 와인을 마시고 넓은 집에 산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니 말이다. 사실 행복은 크고 많은 것에 있지 않다. 적당한 것, 작은 것에 조용히 숨어 있다. 누룽지 한 그릇에 마른 멸치 고추장, 막걸리 한 사발을 마셔도 아늑한 방에서 소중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처럼 진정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많은 재물이나 돈이 아닌 소소한 일상의 기쁨인 것이다. 행복은 결코 거창하지 않은 작고 소박한 것에서 시작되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완성된다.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것과 지닌 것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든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 행복의 비결은 이처럼 간단하다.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내가 가진 범위 안에서 만족하면 덜 갖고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예전에 나는 내 편이 아니었다. 삶의 잣대도 늘 타인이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가치관에 따라 살려고 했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늘 뭔가 부족한 것 같았고 그걸 충족하지 못하면 불안해졌다. 내가 그렇지 뭐 나는 안 돼 하면서 스스로를 깎아내렸고 자존감을 훼손시켰다. 그러나 인생의 반환점을 돈 이후 단순한 삶을 원칙으로 삼고 나서부터는 달라졌다. 매 순간 무언가를 채우지 못할까봐 전전긍긍했던 마음은 사라지고 여백을 즐기다 보니 복잡한 생각들도 깨끗하게 정돈된 느낌이다. 매사에 불안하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생겨났다. 삶의 방식을 단순화했을 뿐인데 그 안에서 마법 같은 힘이 발휘된 듯한 느낌이다. 요즘 나는 하루하루를 무탈하게 지내는 게 얼마나 감사한가를 생각한다. 아침 저녁으로 부지런히 걸을 수 있게 무릎이 괜찮은 것도 감사하고 비싸지 않은 가격에 점심 한 그릇을 제공하는 동네 음식점도 좋고 볕이 잘 드는 집 베란다에서 신문을 읽는 것 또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다. 매일 탁구를 칠 수 있는 것도 행복이고 가까운 친구들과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나누는 것도 큰 즐거움이다. 정말이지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 모른다. 너무 빠르게 달리며 사느라 그간 놓쳐버린 것들을 나는 이제라도 천천히 음미하며 살고 싶다. 밤하늘의 별도 좀 더 자주 쳐다보고 꽃들에게 더 자주 눈길을 주고 길고양이들을 만나면 인사도 건네면서 천천히 느린 템포로 살아가려고 한다. 시류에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내실을 다져가며 나는 그렇게 여유롭고 우아한 삶에 한 걸음씩 다가갈 것이다.